자, 그리고 시청률 공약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?
저희는 단체로 사실 1위 공약이나 뭐 대상 공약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 있어도 단체로 이 방송에 대한 시청률에 대한 공약을 한 적이 몇 퍼센트가 나오면 좀 잘 나온 거라고 <laughs> 할 수 있는.
대체적으로 뭘 하나요?
네, 뭐라고
뭐래요?
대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를 하죠. 그렇죠?
뭐 주로 저는 3% 많이 내걸었습니다. 요즘 3% 정도 나오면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즐겁게 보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
맞아요.
어,
하는 거죠.
주신 거다라고 저는 생각해서.
예. 뭐 챌린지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
네.
아,
아니면 뭐 팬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
저희가 만약에 네.
근데
변신을 하시는 분들도 네.
뭐 한 3%가 정말 나온다면 너무너무 행복하겠죠?
네.
그러면은 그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건데 시즌 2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? 네?
시즌2요.
아니
아니 전 이거 어때요? 나나 투어가 이제 3%가 되면 저희 OST가 있잖아요.
왜?
진짜 챌린지를 안무를 간단하게 해서 챌린지를 해도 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나나투어.
노래 맞춰서
나.
네, 그 노래에 맞춰서 간단하게 이렇게 안무 같은 걸 해가지고.
영석이 형과 함께.
아, 그렇죠.
아니면 그것도 좋고 아니면 나나 투어잖아요.
영석이 또 네, 손오공 챌린지도 같이 하고.
투어니까 진짜 우리 한국에도 좋은 장소들이 많잖아요.
네.
네네.
거기에서 뭔가 우리 12분 피디님까지 해서 뭔가 또 이벤트를 해도 좋을 것 같고 뭐 다양하게.
네.
이 친구 데리고 1박 2일 정도 어디 놀러 갔다 오겠습니다.
그쵸.
한국에서.
1박 2일이요?
네, 네.
좋지요. 거기서 또 컨텐츠가 나오니까.
너무 좋다.
그쵸, 그쵸.
<laughs> 컨텐츠 괴물.
기습.
근데 이 친구들이 1박 2일이 사실 잘 안 나거든요. <laughs> 이 친구들 스케줄 보면 와, 뭐 한두 시간도 사실 빼기가 어려운데 뭐 가능하면 저희가 한 이틀 정도 전국 돌면서
맞아요. 예.
네.
시청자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해요, 우리.
어땠어요 지금? 예.
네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지금 우리 리더가 누구랑 사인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누구랑 보내는 건가요?
근데 눈을 아무도 안 마주쳐요.
아무도 없는데. 예.
지금 회사 관계자분.
아니면 뭐 정말 아날로그, 예전 느낌 뭐 free hug 이런 것도. <laughs> 그 어쩌 강남역에서 free hug <laughs>
그렇지.
아, 프리하고요?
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죄송합니다.
일이 커지는데요.
아,
거기 그러면은 너무 교통 마비돼요. 예.
네네, 안 돼요. 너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.
자, 그러면 뭐 1박 2일이던 아니면은 챌린지던
네, 뭔가를 또 새로운 컨텐츠나 새로운 챌린지를 한번 꼭 구상을 해봐서 예, 공약이 네 만들.
네.
3%인가요?
네?
그럼요. 사실은 정말 쉽지 않은 공약이에요. 왜냐하면 기성의 예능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또 K-팝 아이돌이 나와서 3%를 하는 건 사실 거의 없던 일이고요. 근데 그래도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저희가 당연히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감사의 표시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제 예상에는 굉장히 빠른 시일에 예
준비해.
네.
<laughs> 준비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와, 3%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